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오늘은 광주 서구 풍암 신흥로에 위치한 주안의 교회 강동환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줄복음 전도자 훈련원장 강동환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는 로마서에 계시된 복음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하여 여러분과 함께 기록된 말씀을 따라가며 묵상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오 장에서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이후 이 땅에서의 신자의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에 의하면 모든 사람, 즉 아담의 후손들은 죄의 씨를 품고 태어난 죄인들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선포합니다. 죄의 삯은 하나님의 심판과 사망뿐이다. 그러나 어떤 죄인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의로 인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다. 죄인의 죄는 예수께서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피로 대속하셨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어졌다. 여러분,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는 천국에 가기 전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성도의 삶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의 형벌로부터는 구원받았지만 죄를 범하게 하는 육신의 소욕과 죄에 끌리는 옛사람이 남아 거짓 자아가 되어 신자를 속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은 후 죄와 그 세력으로부터 벗어나는 구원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만약 성도가 되었을지라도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면 여전히 죄에 매여 끌려다니는 죄의 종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죄와 싸우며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려고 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점점 성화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육신의 소욕을 버리지 못하면 출애굽은 했으나 탈애굽을 하지 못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됩니다.
성도의 인격과 삶이 성화되어가며 변화되지 않으면 죄에 다시 끌려다니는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은 정체성이 없는 종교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죄와 싸워 이긴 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신자에게 가장 먼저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의 용서를 받고 법적 용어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과 화평을 마땅히 누릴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이 없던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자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으면 신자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신의 정체성이 새로운 정체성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성경이 말씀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신자는 성경적인 정체성이 확고해야 세상과 죄와 마귀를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의 정체성의 첫 번째 기초는 하나님과 자신 간의 화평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진 것은 예수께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마음과 양심이 내면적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갔고 외부적으로 완전한 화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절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죄 문제가 처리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신자에게는 반드시 이런 은혜가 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성도에게 이미 주신 은혜들을 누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정체성의 두 번째 기초는 믿음으로 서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갔다는 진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은혜의 통치 아래로 들어간 것입니다. 은혜가 왕노릇합니다. 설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죄 고백을 통해 은혜로 죄를 씻어 주십니다. 신자의 정체성의 세 번째 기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신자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임재하심으로 그 영광을 맛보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령한 기쁨과 희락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이 주는 환난은 필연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이므로 세상의 미움을 받으며 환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게 하는 신령한 기쁨이 환난을 이기게 합니다. 하나님은 기쁨의 능력으로 환난을 이기게 하시며 감당할 만한 시험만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환난을 통해 인내할 줄 아는 사람으로 성숙되어가는 은혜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환난을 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하고 오히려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인내는 믿음의 매우 중요한 속성입니다. 인내할 줄 모르는 사람은 지속적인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인내를 통해 성도의 인격이 다듬어지고 성숙하게 됩니다. 인내에서 나오는 연단은 증명된 성품을 말하며 고난 중에 성숙하게 된 인격을 말합니다. 연단이라는 하나님의 용광로 속에서 인격 속에 섞여 있던 찌꺼기와 불순물이 제거되고 순금과 같은 성품이 되어갑니다. 여러분, 연단에서 소망이 나옵니다. 어떤 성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연단에 이르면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성도가 인내 속에서 연단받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여 타락하거나 변질이 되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소망을 붙잡지 않고 세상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연단 속에서 영원한 소망을 품고 영원한 가치를 붙잡고 영원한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성도의 정체성을 뚜렷이 가지고 믿음의 정로를 따라 걸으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여러 가지 유혹과 핍박 중에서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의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따라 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를 위하여 환난을 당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믿음으로 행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인내에서 빚어지는 그리스도를 닮는 인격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행복자이며 정로를 따라 걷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세상을 따르지 않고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를 닮아가는 인격의 연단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루어낸다는 이 진리를 마음속에 잘 간직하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너를 위하여 지금까지 광주 서구 풍암신흥로에 위치한 주안의 교회 강동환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